자, 오늘은 다시 에베소서로 돌아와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지금 찾아가는 가운데 있죠. 오늘 살펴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 크게 보면 둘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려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사람들, 둘로 나눌 수 있죠. 이들 사이의 싸움을 영적인 싸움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창검을 가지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세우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 거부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저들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더 불쌍히 여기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섬김으로 저들을 어떻게든 주님께로 인도하려고 하는 싸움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 싸움의 부름을 받은 영적인 용사들이고, 교회는 그 용사들이 모여있는 영적인 군대와 같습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떤 싸움에서든 승리하려면 다음 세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합니다. 이건 뭐 스포츠에도 통하고 모든 전쟁에도 통하고 동서고금 막론하고 이것은 철칙과 같습니다. 그 세 가지는 이거예요. 첫째는 강한 체력. 무슨 싸움이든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병사들은 기초훈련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운동선수들은 그것도 그, 그 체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체력 강화 훈련을 하는 것이죠. 동계훈련 이러면서 굉장히 유익이 되는 것이죠. 어, 둘째는 장비예요. 아무리 체력이 좋아도 장비에서 밀리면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주먹을 잘 쓴다 해도 큰 칼을 가지고 덤비면 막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칼로 무장을 했다 해도 총을 가지고 덤벼들면 그건 막아내기 힘든 겁니다. 아무리 좋은 총으로 무장했다 해도 탱크를 가지고 달려들면 막아, 막아내기 힘든 거죠. 그만큼 장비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거기에 한 가지 더 필요한 게 있다고 해서 세 번째는 정신무장이에요. 아무리 체력도 좋고 장비가 끝내주는 장비로 무장이 되었다 해도 정신이 흐리멍덩하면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반대로 정신무장만 철저히 되어 있으면 쉽게 지지는 않는 거죠. 그만큼 정신무장이 필수라는 거예요. 이러한 원리는 영적인 싸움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우리가 강해져야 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장비로 장착을 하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면서 정신무장하면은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 한 가지, 이 영적 싸움에 대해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이 영적 싸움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그랬죠. 어, 우리의 싸움은 영적으로 악한 권세들, 특별히 그 대장 마귀와 싸우는 거죠. 십일 절 말씀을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니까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 전신갑주가 필요하다. 우리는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파악하고 그걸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위해 다양한 간계를 사용합니다. 이걸 대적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과 능력만 의지해서는 절대로 안 되죠. 반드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갑주로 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생각해야 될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이 마귀의 조종을 받는 세력들이에요. 십이 절에 열거되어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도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함이라. 그러니까 여기 열거된 세력들은 일차적으로 교회를 핍박하는 세상의 권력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들 배후에서 역사하는 마귀의 권세들, 마귀의 세력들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을 미워하면 안 돼요. 그 사람 뒤에서 역사하는 마귀를 미워하고 그 마귀와 싸우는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싸움은 절대로 쉬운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나 겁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이겨놓은 싸움을 우리는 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믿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들 영적 세력들과 싸우기 위해서 제가 앞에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우리가 갖춰야 될 세 가지 조건이 뭐냐? 첫째는 내가 먼저 강해야 돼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강한 성도가 돼야 돼요. 자, 영적으로 강한 체력이 필요하다 이 말씀이죠. 자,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우리가 먼저 강건해져야 돼요. 우리가 영적으로 강해지기 위해서 한 가지 딱 필요한 게 있어요. 다른 거 없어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주 안에서 그리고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 우리가 강해지는 방법은 뭐냐? 주 안에 있을 때 강해진다. 내가 강해진, 나는 어? 막 체력 단련하듯이 어떤 영적인 어떤 수련을 통해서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주 안에 온전히 거하고 그 능력을 힘입으로 강해진다, 이 생각을 가지라는 거죠.
우리는 머리이신 주님에게 붙어있는 몸의 지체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주 안에서 얼마든지 강한 존재가 될 수 있죠. 자, 종이 한 장은 아주 약해요. 누구나 아무리 힘이 없는 사람에도 손쉽게 찢을 수 있어요. 어린아이도 찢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종이가 만약에 벽에 딱 붙어 있다고 하면은 이거 쉽게 찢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딱 붙어 있으면 우리는 쉽게 찢어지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약속의 말씀 주셨죠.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띄워드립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냐. 이 세상의 그 어떤 상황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존재하지 않는다. 초대교회 성도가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이어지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도 같은 의미의 말씀을 반복하고 있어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존재라도 어떤 권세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는 권세는 없습니다. 우리는 철저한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 속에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 안에서 강한 거예요. 그 힘의 능력으로 강한 거예요. 항상 주를 힘입어 주 안에서 강한 능력의 사람으로 우뚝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장비가 필요하다 그랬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장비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여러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그걸 구체적으로 말하죠. 우선 진리로 무장을 해야 돼요. 십사 절 말씀 보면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라고 했어요. 진리는 우리를 붙들어 매는 힘이에요. 힘든 일 할 때 허리, 허리띠를 질끈 동여매면 힘이 나죠. 그렇다면 우리가 질끈 동여매야 되는 우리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고 그 말씀이 진리죠. 따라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과 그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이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의로 무장해야 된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라 그랬는데, 호심경은 이 가슴을 보호하는 흉배를 뜻합니다. 이 가슴을 상하면, 가슴이 상하면 이게 치명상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 가슴을 철저히 보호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가슴을 의로 무장하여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우리 성도는 두 가지 의로 무장을 해야 되죠. 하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죄 씻음을 받아 얻게 된 하나님의 칭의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와 여러분 이미 죄 씻음 받은 하나님 앞에 의의 흰 옷을 갈아입은 의로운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의로운 존재로 여겨주신다 그랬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거죠. 그 칭의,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하나님이 의롭다 여겨주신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라는 생각. 또 하나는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 얻어내는 행위의 의로움이에요. 첫 번째 의는 주어진 의라고 할 수 있고, 뒤에 말씀드린 의는 우리가 행함으로 성도로서 의롭고 진실하게 살아감으로써 얻게 되는 의예요. 그러니까 이 의로 무장할 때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은 복음으로 무장을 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의 전투화를 신으라는 거죠. 복음의 전투화는 우리의 발걸음을 매우 가볍게 만들어요. 힘든 어떤 일을 하러 갈 때는 발걸음이 굉장히 무겁잖아요. 가기 싫은데 억지로 가려고 얼마나 발걸음이 무거워요. 그런데 좋은 소식을 전하러 갈 때 그 발걸음은 아주 가벼운 발걸음이 돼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하러 나가면 우리의 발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의 발걸음이 가볍게 된다는 거예요. 복음의 신발을 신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은 믿음으로 무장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해요. 자, 십육 절 말씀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믿음은 방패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떤 원수의 집요한 공격이라도 믿음의 방패를 들면 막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불화살들이 날려오는데 믿음의 방패를 들고 나가면 그 모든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불화살들을 다 소멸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믿음의 방패로 무장하여 나갈 때 아무도 꺾을 수 없었죠. 그 다음은 구원의 확신으로 무장해야 된다. 그 구원의 확신을 구원의 투구로 비유해서, 투구는 머리를 보호합니다. 머리는 그 어떤 우리 몸의 다른 지체보다 중요한 지체죠. 머리를 다치면 온몸이 멀쩡해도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해요. 따라서 우리는 이 머리를 다, 다치지 않도록 철저히 보호해야 되는데, 내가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구원받았다라는 이 구원의 확신을 늘 머릿속에 담고 나가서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무장해야 되는 게 성령으로 무장해야 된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성령으로 무장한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라는 거죠. 성령은 항상 말씀을 타고 역사하거든요. 우리가 말씀을 펼칠 때 그 말씀을 타고 성령이 역사하시, 우리의 심령에 힘과 능력을 제공해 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원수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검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앞선 장비들은 나를 보호하는 보호 장비라고, 검은 공격 장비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들의 가슴을 파고 들어가서 그 죄인들의 가슴을 후벼 파면서 죄를 도려내고 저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수술 도구가 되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그걸 말씀했어요. 한번 띄워드릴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가면, 그러면 그 말씀이 사람들의 심령을 파고 들어가서 죄악에 점령된, 마귀에게 점령된 그 심령을 수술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죄악을 몰아내고 하나님 없이 살던 삶을 도려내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영적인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문들을 열어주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우리가 잘 장착이 됩니다. 굳센 믿음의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장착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우리는 아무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강력한 영적인 군사가 되고 이런 군사들이 모여있는 영적인 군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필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정신무장이라 그랬죠. 우리의 정신무장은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기도하라는 거죠. 기도는 우리 영혼의 창을 밝히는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개, 기도로 깨어 있으면은 내 영혼의 창에 불이 밝혔기 때문에 마귀가 빈틈을 타지 못해요. 영적인 싸움에서 마귀가 우리를 습격할 수가 없어요. 기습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등불이 꺼져 있으면은 마귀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거예요. 기도는 마귀가 우리를 범접하지 못하도록 막는 수단이 됨과 동시에 은혜와 힘을 제공받는, 은혜와 힘으로 충전받는 가장 중요한 채널이 되는 거죠. 기도하는 그 행위 자체가 깨어 있음에, 영적으로 깨어 있음에, 영적 싸움에서 지금 정신이 똑바로 지금 차, 정신 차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가 되는 거죠. 따라서 항상 깨어있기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영적인 체력, 장비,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리고 정신력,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잘 준비가 됐다고 하면 이제 이 준비된 걸 가지고 실제 우리의 삶, 구체적인 우리의 삶에서, 지금 우리 현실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자, 절로 쳐들어가야 할까요? 야밤에 단군상 목을 자르기 위해서 출동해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기 위해서 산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집단 생활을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의 우리의 삶의 전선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전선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가 영적 전투의 최전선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이 전선에서 물러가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그 전선에서 너의 삶의 그 자리에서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서 너가 싸워야 될 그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성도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나는 내 삶의 자리에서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걸 적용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저는 한 네 가지를 생각했어요. 첫째는 더 많이 선함으로 이겨야 한다는 거예요. 더 많이 선해야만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같이 합니다. 더 많이 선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영적 싸움은 악의 싸움이 아니라 했잖아요. 악, 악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그랬죠. 악, 악강닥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그랬죠. 이를 갈면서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악을 이기는 건 절대로 쉽지가 않아요. 악으로 악을 이기려면 그건 끝이 없어요. 더 악해져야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이겼다 해도 그 이긴 게 아니에요. 악순환은 계속 반복됩니다. 악으로 악을 내가 더 이를 악물고 이기면은 진 쪽은 이를 갈면서 때를 기다려요. 진 척하지만 아주 진 게 아니에요. 숨죽이고 있을 뿐이에요. 기회가 되면 언제고 다시 일어납니다. 이 고리를 끊는 방법은 선함으로 이겨야 돼요. 선함으로 이겨야 돼요. 한쪽이 성령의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다른 쪽을 끌어안는 것밖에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성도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힘입고 그리고 더 많이 선함으로, 더 많이 착함으로 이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더 많이 선함으로 이기는 선한 싸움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더 많이 인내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더 많이 인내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잘 참고 견디는 게 이기는 거예요. 성경은 길이 참으라고 말씀했습니다. 모든 시련과 아픔은 끝이 있기 마련이에요. 참지 못하고 일어서면은 그럼 절대로 그 싸움 끝나지 않는 거예요. 이 선한 싸움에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성도는 세상적인 모든 불편함과 불이익과 모욕과 멸시와 천대와 아픔을 인내로 이겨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더 많이 용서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더 많이 용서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어요. 허물과 죄를 사해 주시고 의의 흰옷을 입혀주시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내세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만 나는 자랑하고 그, 그것만 내세울 수밖에 없어요. 일만 달란트나 되는 갚을 수 없는 천문학적인 빚을 탕감받는 것 같아요. 이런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 살면서 내가 억울한 일 당해봤자 얼마나 억울한 일 당했겠어요. 용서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게 이기는 거다. 용서하지 못하면 답은 없는 거예요. 성도는 더 많이 용서함으로 이겨야 됩니다. 더 많이 용서하는 게 이기는, 이게 선한 싸움이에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더 많이 희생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비슷한 말이지만 조금씩 틀려요. 그러니까 제가 일, 이, 삼, 사 하는 것이 괜히 뭐 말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따라해요. 더 많이 희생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상대방의 희생만 강요하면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희생해. 내가. 내가 십자가 져야 돼. 예수님이 그 본을 보이셨잖아요. 그리고 그 길을 따라오라고 하셨어요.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십자가 벗고 가벼운 마음으로 따르라가 아니라 네 몫에 태인 십자가가 있으니 그거 지고 따라오라 그랬어요. 그게 저주의 길이고 실패의 길이고 멸망의 길이고 그게 지옥 가는 길이라면 주님이 따라오라 하셨겠어요? 그게 진정한 영적 싸움의 승리의 길, 그 마지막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는 진정한 승리의 길이기 때문에 네 십자가 네가 지고 네가 희생함으로, 네가 먼저 희생함으로 어? 따라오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고 마침내 영원한 승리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 따라가면, 우리 각자 십자가 지고 내가 희생하며 따라가면 우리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쉬운 싸움 아니죠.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영적 싸움은 지, 짐으로써 이기는 싸움입니다. 패러독스, 역설이 역설. 우리는 더 많이 더 잘 지기 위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지기, 지, 지고 싶은 사람 어디 있어요? 세상과 경쟁해서 지고 싶은 사람 어디 있어요? 자존심 꺾는 거 쉬운 일 아니죠. 내가 더 많이 출혈을 해야 되는 거 쉬운 일 아니죠. 내가 더 많이 참아야 되는 거 쉬운 일 아니죠. 힘든 싸움이야. 은혜 없이는, 믿음 없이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시는 전신갑주 있지 않고는 절대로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은혜로 무장하고, 주님 주시는 은혜로 무장, 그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해서 나가는 거죠. 우리 주님 이 길을 가셨어요. 주님 이 땅에서 어떤 권력도 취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철저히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마침내 저주의 나무에 달려 수치와 고통 가운데 육신의 생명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셔서 영원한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죽지 않으면 아무 열매 맺지 못하죠. 죽으면 많은 열매 맺죠. 영적 싸움은 죽는 싸움이에요. 영적 싸움은 죽는 싸움. 죽어야만 이기는 싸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운 전신갑주로 무장하여서 선한 싸움에서 선한 싸움에서 더 선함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함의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 지시고 그 멸시와 천대를 다 받으시고 마침내 참 부끄러운 십자가 위에서 그 목숨 다 내려놓으시고 무덤까지 내려가신 주님, 승리로 부활하셔서 영원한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주님은 우리로, 우리로 그 뒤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는 태생이 지기 싫어하는 이런 아버지 하나님 습성을 가지고 참 알량한 자존심 내세우면서 우리는 정말 힘들게 이 세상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은 정말 우리의 힘과 능력, 의지, 우리가 살아온 수단과 방법 가지고는 절대로 따라갈 수 없는 너무 큰 숙제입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 안에 더 거하기 원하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 힘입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삼기를 원하며 늘 기도하면서 따라가기 원합니다. 늘 기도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붙들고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면서 쫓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영적 싸움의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지금 마귀 권세에 사로잡혀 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